네, 이 시간에는 로고를 만들어 보실까요? 로고는 미리캔버스에서 무료로 만들 수 있는데요. PC에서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나 크롬에서, 스마트폰은 구글에서 미리캔버스를 다운받아 설치합니다. 저는 미리 다운받아 놓았기 때문에 자, 들어가겠습니다. 미리캔버스로 다운받아 들어가시면 오른쪽 위에 디자인 만들기라고 있어요. 자, 디자인 만들기를 터치할까요? 그러면 첫 번째 화면에서 나오는 게 템플릿 검색, 모든 템플릿, 그리고 여기 오늘의 그 템플릿들이 쭉 나열되어 있어요. 그 중에서 자신이 사용하고 싶은 마음에 드는 템플릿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자, 저는 바닷속 이야기를 주제로 되어 있는 템플릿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선택된 템플릿에는 여러 가지 글자도 있고 이미지도 있는데 그거는 삭제해 주시고요. 자, 삭제해 주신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자신이 만들고 싶은 생각하고 있는 그 이미지를 불러다가 로고를 만들 거예요. 그런데 먼저 여기 밑에 X표를 터치해서 닫아주시면 템플릿, 작업 공간, 사진, 업로드 요소가 있어요. 자, 요소를 터치할까요? 요소를 터치하시면 전체 검색이라고 있고 그 밑에 전체, 일러스트, 도형, 선, 아이콘 등이 있죠. 여기서 도형을 선택하셔서 회색 원을 선택하시면 돼요. 불러오면 돼요. 자, 네모 안에 회색 원 가득 차 있는 회색 원을 불러오세요. 그런 다음에 이 회색 원을 끌어다가 왼편 위쪽에 딱 대주시고요. 왼편 위쪽 왼편으로 끌어다가 아이고 쭉 가득 채워야 되니까 왼편 위쪽에 딱 대주시고요. 빈틈없도록 이게 잘, 네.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제 반대편 오른쪽 아래쪽에 있는 모서리에 손을 대고 가득 차도록 이 원에 이 네모 안에 회색 원이 가득 차도록 이렇게 확대시켜 주세요. 그리고 빈 곳을 터치하시면 이제 다시 아래쪽에 요소가 나타났죠. 자, 요소를 다시 터치할까요? 그러면 전체 검색, 전체 검색, 전체 일러스트하고 밑에가 쭉 이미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만약에 이렇게 위로 올리면서 이미지를 찾아보시고 자신이 생각하는 이미지가 없으면 전체 검색에 써넣는 거예요. 자, 거북이, 뭐 왕관 이렇게 써넣어서 찾으시면 되는데 저는 아까 찾아서 한번 사용해 보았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네요. 자, 여기서 거북이를 불러오겠습니다. 그리고 거북이를 약간 키워줄게요. 조금 더 이렇게 키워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여기 귀여운 거북이한테 왕관을 씌워주고 싶어요. 다시 요소를 터치하시면 아까 불러왔던 여기 왕관이 있어요. 자, 왕관을 터치해서 불러올까요? 약간 거북이, 아기 거북이가 쓰기에는 약간 크죠. 그래서 축소시켜 준 다음에 위로 끌어다가 머리 위에 얹어 놓으시고 방향을 약간 이렇게 비스듬히 바꿔줘야 되겠죠. 예, 비스듬히 약간, 네, 이렇게 비스듬히 해주신 다음에 자, 잘 된 것 같네요. 그리고 빈 곳을 터치해 보세요. 귀엽죠, 왕관이. 그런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에 지금 이 저는 황금 거북이가, 지금 근데 황금 거북이는 없어요. 여기가. 그래서 녹색 거북이를 아기 거북이라서 이렇게 녹색인데 아기 거북이를 불러왔고요. 위에다가 황금 거북이에 그리고 밑에는 동영상 편집하기 그렇게 써 넣을 거예요. 그래서 먼저 밑에 텍스트를 터치하시고 스타일에서 마음에 드는 폰트가 있으면 그대로 선택해서 쓰시면 되는데 저는 이 중에서 안 하고 폰트에서 선택할 거예요. 폰트에서 우아한 형제들 을지로체를 선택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걸 끌어다가 터치해서 끌어다 밑에다 놓은 다음에 여기 작은 글씨 보이죠? 이거 먼저 삭제할게요. 자, 이 작은 글자체부터 삭제를 해야 되는데 위에 것까지 없어지면 안 되니까 좀 조심스러워요. 네. 해서 작은 글자체를 없앴어요. 그런 다음에 이걸 여기에 글자를 써 넣을 거예요. 이제 터치해서 여기 안에 있는 글자를 지워준 다음에 여기다 뭐라고 써 넣을까요? 네, 황금 거북이. 네, 황금 거북이의, 예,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빈 곳을 터치한 다음에 이 황금 거북이의 이 글자를 끌어다가 위쪽으로 올려 놓을게요. 자, 위쪽으로 아이고, 이게 말을 잘 안 듣죠. 조금 글자 먼저 키운 다음에 할까요? 예. 자판이 나타나서 그런가? X표를 안 터치해서 그런가 봐요. 자, 다시 글자를 이렇게 약간 키워주시고요. 키워주신 다음에 위로 끌어다 놓을게요. 자, 위에다 놓을 건데요. 이 글자체를 약간 까만색은 약간 예쁘지가 않죠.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 X표를 터치해서 닫아주고 보면은 처음에 있던 대로 글자색 A 글자색에 까만색으로 되어 있어요. 이걸 터치하셔서 저는 팔레트를 위로 올려보면 황금색이 나오는데 황금색으로 할 거예요. 자, 황금색으로 하고 팔레트를 닫아주신 다음에 여기 글자 모양을 지금 윤곽선을 넣어주고 싶어요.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줄을 왼편으로 이렇게 밀어보세요. 그러면 효과가 나오죠. 자, 효과를 터치하시고 윤곽선을 넣어주는 게 좋겠죠. 자, 외곽선을 터치해서 활성화시켜준 다음에 까만색을 터치해서 저는 그린색, 제일 진한 그린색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팔레트는 닫아주세요. 그런데 글자 여기 두께가 너무 가늘죠. 자, 그러면 잘 안 보이니까 저는 15로 할게요. 그리고 밑에 배경색에 따라서 잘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에 따라서 두께를 조금 굵게 하기도 하고 가늘게 하기도 해요. 그렇게 해준 다음에 곡선을 터치해서 글자가 이렇게 이 원 안에서 이렇게 굽도록 위쪽으로 볼록한 글씨로 해야 되겠죠. 자, 곡선을 활성화시켜 준 다음에 앞에 있는 걸 하니까 네, 이렇게 되었어요. 곡선으로 글씨가 잘 바뀌었죠. 자, 빈 곳을 터치한 다음에 다시 위로 이렇게 올려 볼게요. 위로 쭉, 아이고, 잘 안 올라가죠. 네, 예. 예, 이렇게 올려서 예, 했어요. 이렇게 하니까 황금 거북이에 잘 됐죠. 자, X표를 터치해서 닫아주시고요. 이제 밑에도 글씨를 써 넣어 주셔야 되는데 약간 밑으로 내릴까요? 글자를? 글자가 안 보일 수가 있어요. 이 선에 회색 원에 닿으면 글자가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약간만 네, 이렇게 안으로 당겨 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다시 빈 곳을 터치하고 텍스트를 터치해서 아래쪽에도 우아한 형제들 을지로체를 써넣어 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걸 끌어다가 글자를 끌어다가 밑으로 약간 오게 한 다음에 밑에 있는 작은 글자는 먼저 지워 줄게요. 자, 네, 이렇게 해서 지워 주시고, 자, 우아한 글자체를 여기에다가 황금 거북이 앞에는 썼으니까 밑에는 동영상 편집하기라고 써줄 거예요. 동영상 편집하기, 네, 동영상 편집하기라고 쓰고요. 네, 그리고 한번 나와 볼까요? 자, 빈 곳을 터치해서 나와주시면, 아이고, 동영 편집하기라고 나와 있죠. 자, 여기를 수정해야 되겠네요. 밑에 글자를 터치해서 범위 잡은 다음에 밑에 편집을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여기 동영상이라고 상을 넣어줘야 되겠죠. 동영상 편집하기 라고 하면 됐고요. 자, 빈 곳을 터치해서 나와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 글자를 터치하시면 밑에 줄에 A 까만 아래 선이 있고 글자색이라고 있어요. 자, 이걸 터치하셔서 글자색을 황금색으로 아까처럼 바꿔주겠습니다. 황금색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X표를 터치해서 닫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걸 조금 키워줘야 되겠죠. 글자를 이렇게 좀 더 이렇게 키워주시고요. 황금 거북이하고 같은 크기 정도로 되도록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약간 늘려서, 네, 한 줄로 만들어야 되겠죠. 자, 조금 한 줄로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이번에는 밑에 X표를 터치해서 닫아준 다음에 글씨를 효과를 이렇게 밑에 왼편으로 이렇게 밀어서 효과를 터치해 주세요. 효과를 터치한 다음에 외곽선을 아무래도 넣어줘야 되겠죠. 네, 그리고 색상은 까만색보다는 아까 했던 그린색, 진한 그린색을 선택했고요. 그리고 X표를 터치해서 닫아준 다음에 두께도 약간 굵게 해야지 잘 안 보여요. 자, 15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15로 해준 다음에 이제 곡선을 선택을 해서 아까는 위로 볼록했지만 이번에는 아래로 볼록한 글씨로 만들어줘야 되겠죠. 자, 곡선을 활성화시켜준 다음에 아래로 볼록을 해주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게 글자가 약간 큰가요? 네, 이거 닫아주신 다음에 글자를 약간, 네, 조금 축소시켜 주고요. 그리고 위로 약간 올려서 너무 볼록하죠. 아이고, 이게 만져졌어요. 그러면 이렇게 반듯하게 해준 다음에 약간, 네, 곡선을 약간 폈어요. 자, 그런 다음에 또 위로 약간 올려줘야 되겠죠. 이 회색 원을 벗어나면 나중에 글자가 안 보여요. 네, 약간 글자가 큰 것 같죠? 조금 축소해 줄까요? 네, 모서리에 손을 대고 약간 축소했어요. 자, 네, 이제 된 것 같죠? 그런데 왼편으로 조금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약간 구분해야 되나? 네, 그리고 이거를 왼편으로 약간 당겨야지 오른쪽에 약간 치우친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왼편에 치우쳤죠? 네, 적당하게 위치를 정해 주신 다음에 자, 약간 더 볼록하게 해도 될 것 같네요. 네, 이 정도로 볼록하면 될까요? 자, 그리고 밑으로 약간 끌어다가 네, 이제 된 것 같죠? 자, 빈 곳을 터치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회색 원을 여기에 넣은 거는 중심을 잡아서 밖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이렇게 모아주는 효과를 이렇게 확인하면서 하기 위해서 회색을 넣었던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번에는 이제 회색을 없애줘야 되겠죠. 자, 회색을 터치할까요? 그러면 맨 밑에 줄에 색상하고 회색이 나와 있죠. 자, 여기를 터치하시면 팔레트가 나오고 기본 팔레트 밑에 흰색 위에 사선으로 빨간색이 있어요. 이게 투명해져요. 자, 여기를 터치할까요? 그러면 회색이 사라지고 투명해져서 이제 깨끗한 내가 만든 로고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빈 곳을 터치해 볼까요? 이렇게 해서 이제 로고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자, 이대로 두면 이제 마무리가 안 된 거예요. 지금 마무리까지 잘 했는데 이번에는 위쪽에 있는 화살표를 터치를 하셔서 내보내기를 하신 다음에 밑에 보면은 이렇게 다운로드 받기가 있죠. 여기 다운로드를 체크하면 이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화면으로 바뀌어요. 여기서 다시 다운로드를 터치하시면 작품을 만드는 중이라고 뜨죠. 자, 이렇게 해서 파일을 다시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떴어요.
다시 다운로드를 터치하시면 이제 완전하게 다운로드가 된 거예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다운로드 한 개 완료라고 쓰고 열기가 있죠. 열기를 터치해 볼까요? 자, 그러니까 아주 예쁘고 귀여운 여기 로고가 완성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예쁜 로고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